여기 들어가자. 응? 여기 들어가. 아, 예뻐. 치루 줄까, 치루? 치루 줄게. 일로 들어가자. 응? 일로 와. 치루. 얌얌. 얌얌. 불 켜줄까? 응? 일로 들어와. 어, 치루 줄게. 일로 들어와. 어, 일로 와. 얌얌 먹자. 응. 치루. 치루 줄게. 일로 들어와, 일로. 치루 줄게. 여기 들어가자. 응. 여기 이리 와. 괜찮아. 일로 와. 여기 치루 줄게. 응, 일로 와. 얌얌 먹자. 여기 들어가. 얌얌 먹자. 응. 자, 이리 와. 치루, 치루. 얌얌 먹자.